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제가 또 불 껐거든요. 불 껐는데 한번 몰래 컴퓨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밖에 언니는 또 그 와중에 몰래 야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노래들은 노래 작게 해가지고 하고 있는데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멤버 구다사경님이 지금 99 야간을 하고 있는데 멤버한테 들어가 볼게요. 멤버 구다사경님 있거든요. 구다사경님이랑 한번 야간숲 같이 해보겠습니다. 여기 마이크 있는데 마이크예요. 예, 마이크로 말하는 거여서 조금만 늘려주세요. 안 되네. 재연결 다시 해보겠습니다. 안 되네. 그럼 저는 다른 거 해볼게요. 다시 들어갔다. 타이밍. 세미를 만나세요. 뭐지? 근데 싫어. 큰 부활하기? 한번 해볼까요? 친구 보호하기 아니면 큰 동물 부활하기 하고 싶은데 뭐 할까, 뭐 할까. 일단 먼저 이거 해봅시다. 이거 뭔가 재밌을 것 같아요. 제가. 아, 왜 앞으로 안 가줘요? 몰래 하고 있는데 소리 들리면 안 돼. 안 되네. 안 가줘. 됐는데. 에? 아, 진짜. 억까시키고 있어. 아, 진짜. 오, 가면. 리리리리링. 하트, 하트. 딱 그려볼게요. 아, 안 되네. 오, <laughs> 아주 멀리. 또, 안 되네. 아, 배치했는데 왜 안 눌러주냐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아, 진짜. 그냥 나가가지고 그거나 할까요? 아, 동물 키워. 프렌드 대 브레인로트 해보겠습니다. 자, 또 자랑하고 싶은 게 있는데 카메라가 잘 안 보일 것 같아요. 이제 잘 보인다. 이 정도면 된 거고. 뭐야, 손가락 시계 <laughs> 나왔네. 대박. 와와. 여러분 ASMR. 네. 삑삑삑. 오, 들어왔땅. 비켜요. 뭐, 왜 여기 있냐? 왜 초록색이에요? 뭐, 금색이구나. 저는 이렇게 식물이, 아. 유유유유유유유유 마그네틱 유유유유 마그네틱. 아, 웃길 수 있는데 그냥 안 웃기면 웃기로 하고 그냥 이렇게 이제 잘 나오네요. 저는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식물이 이렇게 있고요. 릴랄라 큰 거 코끼리도 저 이거 있고, 잠깐만요. 어디 있지? 아, 여기 있다. 노마이 핫스팟 드래곤 카멜로니. 이건 모르겠어요. 어쨌든 불꽃 드래곤 이무기. 어쨌든 발레리나 카푸치나 있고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그 금색 달팽이가 있고요. 여기 금트랄이 있습니다. 여긴 그냥 물병이 있어요. 그 다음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 딱 가운데 세 가지 놔뒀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요, 노마이 핫스팟이고, 그 다음에 드래곤 카멜론이 이거 어쩌고저쩌고 멋있어서 딱 가운데에 놔뒀어요. 딱 이렇게 바로 보이게. 다른 사람 거 뭐뭐 있는지 한번 볼까요? 뭐, 왜 비가 내리죠? 응? 다른 사람 거 없는데? 아, 있구나. 드래곤 카멜론이 있다. 아, 난 그냥 드래곤 카멜론이 가져가야지. 아, 안 되네.
여러분들 한번 해보겠습니다. 빠라파타핀 빠르르 바다빔 바라바라 라바카사뚜루사뚜루니타 침판치니 바나나 바나니니. 뭐야. 셀린이들이 여러분들이란 말입니다. 애칭이에요. 셀린이들 다들 여기 보시면 브레인롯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거 신경 쓰지 마시고 여기 아래 안 보이시면 여기 빨간색 동그라미 붙은 좀 맨 아래 있거든요. 그거 보시면 그게 제가 또 영상을 쓰는 맵이에요. 앱이에요. 근데 그게 잘 안 돼서 그걸로 했고, 그 다음에 제가 한번 영상을 켜보겠습니다. 에이, 잠깐만요. 10인가? 아, 영상을 켰습니다. 아, 컴퓨터 안에서 영상을 켰거든요. 여기서 한번 찍어볼게요. 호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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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래곤 카멜로니, 드래곤 카멜로니. 오. 이제 영상 한번 꺼볼게요. 영상 녹화 완료 떴어요. 폴더 열기, 아, 네. 아, 눌렀는데. 이거 뭔가요? 어디 있는 마디는. 오, 바로 찾아요. 바로 찾아야 돼. 지노 아스이노 브리토 반디토 오요요 오이 오이 오리를 날라 발레 발레리나 카푸 카푸치나 탈레 탈랄라 탈레 탈랄라 어디니니니. 오 키위 키위 <laughs> 키위 근육맨 키위. 아, 우와 와우 와우 와우. 돈을 아주 야무지게 벌어. 돈 벌어줍니다. 안녕입니다.